낡고 어두웠던 골목 끝에 빛과 선으로 다시 태어난 공간 하나. 철거 없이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KDI 건축사 사무소가 새로 고침으로 답했습니다. 선릉, 역삼, 선정릉 세 역이 교차하는 중심. 사무와 상업이 섞인 이 골목은 점심시간이면 직장인들로 가득 차는데요. 이곳은 원래 흔히 볼 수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거친 타일벽과 음침한 계단실까지. 하지만 철거 대신 새로 고친다는 선택은 전혀 다른 풍경을 만들어냈습니다. KDI 건축사 사무소는 도시의 시간을 지우지 않고 덧입히는 리모델링을 넘어선 새로 고침을 실현했습니다. 화이트톤 석재로 정리된 입면 위에는 금색 창틀이 포인트처럼 반짝입니다. 높은 파라펫은 건물에 단단한 인상을 더하고 화사함과 중후함 사이 절묘한 균형을 만듭니다. 건물 측면의 수직창은 외부에선 하나의 선, 내부에선 빛의 통로가 됩니다. 계단실을 따라 자연광이 흐르고 회전계단은 공간의 리듬을 만듭니다. 엘리베이터에는 자개 장식이, 창틀 안쪽에는 황금빛 반사가 공간의 온기를 더하는데요. 이 작은 디테일이 사용자의 시선과 경험을 바꾸어 놓습니다. 옥상에선 도시를 담는 프레임이 펼쳐지고 빛과 구조, 그림자가 하나의 조형이 됩니다. 비워낸 구조는 여백이 되었고 그 여백은 이 건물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한때는 낡고 가려졌던 공간, 이제는 빛과 선이 머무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도시를 철거하지 않고 그 위에 새로운 질서를 더하는 일, 우리는 그것을 새로 고침이라고 부릅니다. 앞으로도 KDI 건축사 사무소는 지나쳐온 공간의 가치를 되살리고 도시에 새로운 흐름을 더하는 건축을 만들어가겠습니다.